시월 이십오일 여수시 생활체육 복싱 시합 계측하러 왔습니다. 저도 계측하고 오겠습니다. 계측은 팔십 점 이로 끝났고요. 지금 사우나 세 시간 새벽에 하고 겨우겨우 삼 킬로그램 더 빼가지고 팔십 점 이백 그램으로 계측 통과했습니다. 자, 배가 이제 고프기 때문에 저는 맥도날드로 햄버거 먹으러 가보겠습니다. 이따 봐요. 자, 맥도날드 햄버거 먹으러 왔다가 맥모닝밖에 안 된다 그래서 맥모닝 여섯 개 시켜서 일단 먹고 있고요. 제가 좀 잘 먹는 편이에요. 그래가지고 요 정도는 거뜬히 먹어주고, 자, 이제 먹고 수업 한 개 하고 곧 본선이 있기 때문에 제가 좀 쉬다가 두 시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지금 긴장이 많이 됩니다. 그래도 꼭 십 킬로그램 마이너스 시작합니다. 관중들이 진짜 많이 보고 있었거든요. 자, 긴장은 했지만 그래도 재밌게 하기 위해서 자, 시작합니다. 네, 일단은 이 선수의 어, 그 짬밥을 알아보기 위해서 곽코치 촐싹촐싹 스텝으로 요리조리 잘 피해 다닙니다. 자, 하지만 심판님께서 그따구로 할 거면은 집에 가라고 합니다. 아, 알겠다 하고, 아, 곽코치 하던 대로 보여줍니다. 네, 길거리 싸움 좀 보여주죠. 하지만 또 심판님께서 아, 너 이러고 가면 집에 가라고 강퇴시킨다 그럽니다. 퇴장. 아, 알겠다고 하고 또 그냥, 어, 쉬엄쉬엄 이제 게임을 진행합니다. 네. 하지만 선수는 조금 배웠기 때문에, 어, 주먹을 요리조리 잘 피해 다니고 이제 뭐 펀치도 조금 던질 줄 압니다. 곽코치는 뭐 그런 거 없이 그냥 막무가내 싸움으로, 어, 어, 배운 게 없기 때문에 그냥 막 펀치를 던집니다. 아, 하지만 곽코치 깡이 있기 때문에 맞아도 안 아프기 때문에 개싸움 잘합니다. 일부러 지금 보고 있는 거 지금 막 맞아주고 있는데 이거 전략입니다. 상대의 체력을 빼기 위해서 전략을 쓰고 있는 중입니다. 머릿속으로는 지금 아 씨발 유튜브 가끔 나와야 되는데 이거 뭐 하는 거지 이 생각 계속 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헤드기어가 계속 벗겨지는 바람에 지금 짜증이 났지만은 그래도 열심히 막 펀치 때려줍니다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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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끄러졌네. 그래도 다시 일어나서 아 심판 나 괜찮아, 어, 할 거야, 어, 요렇게 이야기해주고 있고, 자 이제 한 십 초 남았는데 십 초 동안 힘 다 빠져가지고 서로 이 펀치 주고받고 있습니다. 네, 그래도 곽코치 이거 방금 보였죠? 무빙 무빙 한번 해주고 다시 펀치 한번 날려줍니다. 펀치 한번 날려주고 어, 또 상대가 살짝 회피했죠. 그 다음에 네, 막펀치 또 상대가 살짝 회피했죠. 그 다음에 네, 막펀치 또 날려줍니다. 네, 그대로 일 라운드 끝났습니다. 자, 이 라운드 시작했습니다.
이 라운드 때 저기 심판 아재들이 되게 응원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. 곽코치 재밌다고 조금 더 해보라고 합니다. 네. 자, 이제 작전 바꿔서 상대방 레프트 라이트 훅 다 맞아주기 작전으로 갑니다. 하지만 아프지 않았습니다. 곽코치 아드레날린 분비돼가지고 엔돌핀, 도파민 터져가지고 하나도 안 아팠습니다. 자, 이제 펀치 몇 대 날려주는데 팔이 짧아서 상대방의 머리에 닿지 않습니다. 아, 이때 느꼈습니다. 아, 복싱은 팔이 길어야 되구나. 자, 곽코치 막 때리기 싸움 시작하다가 아, 팔이 닿지 않습니다. 상대방도 웃고 있고 곽코치도 웃고 있습니다. 제가 웃고 있는 거는 보이지 않는데 하여튼 서로 웃고 있습니다. 자, 자, 이렇게 때리다가 이제 곽코치도 체력에 힘 빠지고 상대방 웃고 있는 거는 보이지 않는데 하여튼 서로 웃고 있습니다. 자, 자, 이렇게 때리다가 이제 곽코치도 체력에 힘 빠지고 상대방도 힘 빠지기 시작해가지고 아, 아, 나 이제 모르겠다. 때려봐라. 내가 다 맞아줄게. 어, 이러고 있습니다. 이제 레프트 라이트 다 얼굴 대주고 있거든요. 하지만 곽코치 깡이 있기 때문에 쓰러지지 않습니다. 자, 이러다가 이제 이 라운드가 금방 끝납니다. 자, 삼 라운드도 있었으면은 곽코치가 체력적으로 우위여서 이겼을 것 같은데 이 라운드 이렇게 끝나버립니다. 맞다가 끝납니다. 이 라운드는 다 맞아줬는데 이제 삼 라운드 내가 때릴 차례인데 삼 라운드가 없습니다. 너무 화가 납니다. 곽코치 이러고 끝납니다. 아, 이 라운드까지 끝났습니다. 체중 맞춘이라고 아침에 사우나 한 거, 엊그저께 유산소 계속 뛴 거 너무 많이 해서 다리가 안 움직입니다. 이렇게 끝났습니다. 변명이지만 곽코치 졌습니다. 너무 재밌었습니다.